연수구갑 선거구는 지난 20대 총선에서 214표 차로 초접전을 펼친 곳입니다. 이곳에서 4년 만에 리턴매치가 펼쳐졌는데 그 결과는 더불어민주당의 박찬대 후보가 또다시 승리하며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원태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박찬대 후보 선거송이 선거 사무실에 울려 퍼집니다. 선거운동을 함께하며 동고동락한 캠프 관계자와 흥겨운 율동으로 승리의 기쁨을 만끽합니다. 지난 4년 총선에서 214표 차로 초접전을 펼쳤던 연수구갑 선거구. 4년 만에 성사된 리턴 매치에서도 박찬대 후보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 초심을 가지고 지난 4년 동안 의정활동을 했고요. 그 의정활동하는 가운데서 우리 주민들께서 제가 진정성을 가지고 겸손한 자세로 연수구의 중단 없는 발전을 위해 노력했다는 부분을 인정해 주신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2경인선을 자신의 임기 내 착공하고 지역 공공의료 인프라를 확충하겠다는 게 박찬대 당선인의 주요 공약입니다. 특히 교통과 관련된 공약은 지난 4년간 자신이 추진했던 사업을 마무리하겠다는 의미입니다. 박 당선인은 중단 없는 연수 발전을 주민들에게 약속했습니다.
이게 재선의원이 된다면 좀 더 쌓여져 있는 경험과 능력 그리고 네트워크를 통해 가지고 우리 중단 없는 연수의 발전을 더욱더 가속적으로 이끌어내고 따뜻한 연수 공동체를 만드는 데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차분한 선거운동을 펼치면서도 선거운동을 통해 지역 주민들에게 즐거움을 주고 싶었다는 박 당선인. 중단 없는 연수 발전을 약속한 그의 활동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NIB뉴스 원태규입니다.